자, 우리 그동안 촬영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그동안 패션 디자인 전공인데 패션 디자인 한 번도 안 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패션 디자인을 하는 거를 찍어보려고 해요.
맞아요.
네.
그럼 지금 주제부터 이제 하나씩 정할까요?
네.
혹시 그럼 주제 같은 거는 맨날 이렇게 잡지나 이런 거에서 찾는 거예요?
잡지에서 쓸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생각하다가 보통은 샤워할 때 많이 나오고요.
음... <laughs>
샤워할 때 진짜 많이 나와요. 막 노래 들으면서 하고 이러니까 그때 되게 많이 나오는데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냥, 그냥 일상적으로 이렇게 지내다가 나오고 아니면은 이제 절대 안 나오고 이럴 때는 그냥 핀터레스트 같은 좀 자료 찾아보는 사이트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그런 거 보고 그거를 좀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
뭐지?
펑- 펑크가 좀 다크하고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을 때 막 떠올라요.
그럼 그 스트레스 받는 게 좋은 건가?
뭐 한편으로도 도움 되는 그런.
자, 그러면 주제 다 정했어요?
네.
수빈이부터 무슨 주제, 어떤 주제로 디자인할 건지 얘기해 주세요.
저는 일단은 펑크랑 키치를 섞어서 바지로 주로 되는 디자인을 할 것 같은데 이걸 좀 언밸런스하게 디자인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일단 어떤 스타일이라고 딱 정의 내리기보다는 제가 요즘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되게 새벽에 일어나 있는 적이 많아요. 새벽에 깨어있는 적이. 근데 그 새벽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시간대라서 좀 새벽을 표현할 수 있는? 그래서 좀 어떤 한 스타일이라고 정의 내리기보다는 좀 내추럴하고 퓨어한 느낌을 가장 많이 담고 그게 가장 많이 보이는 걸로 해서 좀 디자인을 해볼 생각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각자 디자인 할게요.
네.
네. 새벽만의 그런 고요하고 잔잔한 느낌은 일단 전체적으로 소프트한 이제 컬러감의 이미지를 써가지고 그런 걸로 또 표현하되 이제 잔디나 아니면은 꽃 같은 되게 여리여리한 꽃 같은 이제 이미지를 활용해서 이제 그런 잔잔하고 고요한 느낌을 또 줘봤고 또 새벽 하면은 또 싱그럽고 좀 상쾌한 느낌이 강하잖아요. 그런 거는 또 과일 이미지로 표현을 해서
그럼 수빈이는 어떤 걸, 어떤 걸 표현한 거예요?
저는 저를 표현했는데 물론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 두 가지의 자기를 갖고는 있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좀 어두운 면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근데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저는 되게 밝고 활기차고 약간 색깔로 표현한다면 좀 막 노란색, 파란색 이런 초록색을 가진 사람인데 저희가 느끼기에 저는 정말 한 팔십 퍼센트는 <laughs> 다크한 사람이라서 그런 남들은 모르는 저, 저는 좀 억압되어 있고 좀 묶여있는 그런 거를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네, 그럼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디자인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디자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세요.
저는 일단 내추럴하고 퓨어한 느낌에 초점을 맞추려고 했다 보니까 어, 편안한 옷을 만든다는 좀 생각을 하면서 그걸 메인으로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했고요. 그래서 팬츠는 앞쪽은 이제 데님 팬츠로 뒤에는 이제 트레이닝복 팬츠 소재를 써가지고 그걸 이제 합쳐서 좀 데님이지만 그래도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를 한번 디자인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상의 같은 경우는 니트를 레이어드를 했는데 이제 안쪽에, 어, crop top이랑 같이 이제 매치를 해서 입는 그런 니트를 디자인을 했는데 이 니트도 짜임이 큰 이제 짜임으로 해가지고 되게 좀 편하고 소프트한 느낌이, 부드러운 느낌이 좀 강한 디자인을 만들려고 했고요. 제가 이제 이미지맵 만들었던 것처럼 이미지맵에 있는 색감을 그대로 최대한 옮기려고 했고요. 텍스처도 웬만하면 좀 소프트한 텍스처를 할 수 있게 좀 그렇게 디자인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펑크랑 키치는 좀 too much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too much함을 좀 패턴이나 옷에 달려있는 장신구 등으로 포인트를 줘봤는데 옷에는 거미줄이 포인트인데 제가 여기서 뜻하는 거미줄은 서로 키치와 다크가 좀, 아, 펑크가 서로 다른 분위기니까 그거를 하나로 연결시켜준다는 느낌으로 거미줄로 표현을 했고, 그리고 이 룩의 포인트들은 둘 다 원피스고 핏이 되는 나팔바지 형태로 옷을 디자인을 했고, 둘 다 허리 쪽에는 벨트로 포인트를 줬고 치마 쪽에는 커다란 주머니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팔도 조임이 있는데 한쪽 펑크 조임으로는 철사로 휘감듯이 포인트를 조여서 줬고, 옆에 키치는 이렇게 밴딩으로 포인트를 줘서 서로서로 느낌이 같으면서도 다른 느낌으로 펑크 느낌이 나면서 또 키치 느낌이 나게 디자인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패션 디자인 전공 디자인 실력을 이렇게 봤습니다. <laughs> 네, 오늘 촬영 수고했어요.
음.